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오랜만에 경제 관련 소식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저출산 대책으로 강력하게 검토되는 것 여러분들 아시면 좋을 소식이었습니다. 이것이 시작되면 영어 유치원이 위험해집니다. 영어 교육시설들도 상당수 타격을 받을 겁니다. 어떤 내용인지 끝까지 들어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으로 인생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역대 최저치로 갈아치우고 있는 출산율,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팔까지 떨어졌죠. 자, 이 합계 출산율이 무엇이다? 가임 여성 한 명이 평생 동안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인데 이천십일 년에 일 점 이사였거든요. 이때도 낮다고 난리 났었어요. 근데 현재는 영 점 칠팔 퍼센트, 전 세계에서 가장 낮습니다. 자, 이대로라면 대한민국에 미래가 없다는 생각 여러분들도 드시죠? 그래서 정부가 매년 대책을 쏟아내는 중입니다. 근데 이 대책 중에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이 있어요. 지금 굉장히 뜨겁게 이슈되는 것은 바로 외국인 가사 도우미입니다. 자, 올해 하반기부터 시범 운영이 되고 내년이나 내후년부터는 확대될 가능성이 있는 제도고요. 굉장히 지금 임박한 상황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맞벌이 부부는요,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추세예요. 전체 가구의 맞벌이 비중이 사십육 점 삼 퍼센트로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맞벌이 가구가 오백이십사만 명인데 이천이십일 년 십 년 지나서 봤더니 오백팔십이만 명이네 십일 퍼센트 증가했다는 거죠. 자, 왜 맞벌이를 선택하냐? 소득 차이가 크기 때문입니다. 외벌이 가구의 월평균 소득이 사백팔십사만 원, 맞벌이 가구의 월, 월평균 소득이 칠백육십일만 원, 늘어난 주거비의 맞벌이가 지금 필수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맞벌이 가구는요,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누구한테 도움을 받았겠습니까? 거의 대부분 양가 부모님의 도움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맞벌이는요, 삼 대 희생으로 가능한 거예요. 부모님, 맞벌이 부부, 자녀 모두가 너무 힘든데 그 중에서 거의 부모님들의 헌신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진짜 손주 돌봐주시는 분들 보면요, 진짜 뭐 시간이 갈수록 계속 늙어가는 게 느껴지실 정도로 힘들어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이것이 저출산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겁니다. 여성의 사회 참여가 확대되는 와중에 극한의 육아 환경이 놓여지게 되네. 그래서 아무리 제도상으로 이걸 바꾸려고 해봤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와닿지가 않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 맞벌이 가구에서 두 번째 자녀 낳을 생각은 엄두도 못 내는 겁니다. 어떻게 낳을 수 있다? 돌봐주시는 어머님한테 허락받아야 낳을 수 있는 거예요. 만약 외국인 가사 도우미가 도입되면 어떨까요? 아이들이 교육기관에 있을 때 가사일을 해주면서 부모님들의 부담을 덜어주게 될 것이고, 하교 하원 후에는 아이 돌봄에 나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애들 학원 가는 것도 챙겨줄 수 있고 간식도 챙겨줄 수 있고, 또한 애들이 놀이터에 있을 때 위험하지 않도록 주변에서 살펴볼 수가 있다는 거죠. 만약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가사 도우미 요금이 저렴하게 책정된다면 어, 그래도 출산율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아 고소득 국가에서는요, 이런 외국인 가사도우미가 많이 보편화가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홍콩 많이 이야기가 나오죠. 삼십칠만 명의 외국인 가사도우미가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상주 방식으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주말에 하루 쉬는 날에 이제 바깥으로 나와서 같이 일하시는 분들끼리 모여가지고 식사도 하고 뭐 모여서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이거 뭐 언론 통해서 많이 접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평균 월급은 한 칠십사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해요. 자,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전체 가구의 이십 퍼센트가 외국인 가사 도우미를 고용한다고 합니다. 아니, 도시국가에서만 도입된 거 아니냐? 아니에요. 말레이시아나 대만, 일본 등에서도 가사 도우미 고용이 보편화가 되어 있습니다. 중국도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외국인 보모를 허용한다는 얘기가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만 좀 안 했던 편이었어요. 그래서 외국인 가사도우미가 보편화된 국가의 집을 보잖아요. 자, 예를 들어 약간 좀 상류층이 거주하는 집 보면은 요 이제 이게 부엌이에요. 부엌 옆에 침대가 있습니다. 이 침대가 뭐다? 가사도우미 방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 정도로 가사도우미가 일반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동안 보수 언론 정치인 중심으로 필요성이 제기가 되어 왔습니다. 정치인 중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이 대표적이죠. 저출산 고령화의 해법이 될 것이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 맞벌이 부부라면 누구한테 도움이 절실할 수밖에 없는데 그 도움을 깨서 이제 고령의 부모님들한테 부담을 지우는 것이 맞는 것이냐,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과연 우리가 얻는 것이 무엇인가, 일단 결과적으로는 안 좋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돌파구를 찾아보자 사회적으로 문제 제기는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 고용부에서 가사도우미 베이비시터 허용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을 고용하는 방안도 시범 사업을 거쳐 추진할 것이다. 저희가 아시다시피 이천십구 년 칠월에 한진가에서 필리핀 가사도우미를 불법 고용했다가 집행유예가 선고됐었거든요. 자, 그렇게 지금은 가사도우미나 베이비시터 외국 사람을 쓸 수가 없는데 이제 쓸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이 된다는 겁니다. 언제부터? 올 하반기부터. 이월에는요, 고용부에서 구체적인 실행 방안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다? 상반기에 시범, 시범사업을 구체화시키고요, 입주 대신 출퇴근 방식으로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남아 출신에도 문을 연다고 해요. 그러면은 어떤 모델을 따라가냐? 아까 다양한 국가에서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쓴다고 했는데 일본 방식을 따라간다고 해요. 일본은 상주를 시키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퇴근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또한 개인 간 거래가 아닌 인력회사를 통해서 파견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저임금 이상의 급여를 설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싱가포르나 대만 그리고 홍콩의 사례와는 좀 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현재 대한민국의 최저임금 얼마죠?
어, 근무시간 이백구 시간, 이백구 시간 기준으로 주휴수당 포함해서 이백일만 원 정도가 책정됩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보다 소득 비슷하거나 높은 국가에서 가사도우미 그 정도 돈 주고 쓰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언론사에서 싱가포르에 있는 외국인 가사도우미랑 인터뷰를 해봤답니다. 만약에 월급 백만 원 주면 한국 오실래요? 그랬더니 무조건 간다 그래요. 왜? 거기서는 경력이 많아도 칠십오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 받는데 한국은 백만 원을 준다? 근데 지금 추진되는 안 보면은 <laughs> 월급이 이백만 원이다? 아마 아시아의 모든 필리핀 가사도우미가 한국으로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 우리만 많이 주나요? 이게 좀 반대 여론이 만만치 않아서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노골적인 인종차별이다. 왜 최저임금도 안 주면서 일을 시키냐 이거죠. 근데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운용을 하나 보면은 이제 일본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가사도우미 월급이 백만 원이 안 돼요. 백만 원이 안 되고 일본도 좀 많이 주는 편이거든요. 다른 나라 대비 두 배, 그것도 백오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많이 주지는 않기 때문에 이백만 원 주면서까지 가사도우미를 도입하면 솔직히 사용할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의문이 제기되고, 야, 이거 최저임금을 적용하지 않아야 된다는 여론도 좀 있었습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시범사업 이후에 임금폭이 좀 조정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만약에 임금폭이 조정이 된다면 한국에선 수요는 많을 것으로 보여져요. 이천십팔 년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영어 능통한 필리핀 가사도우미 강남에선 구인난. 왜냐면은 애들 영어 때문이죠. 자, 필리핀 가사도우미가 애들 영어까지 가르쳐준다. 애들이랑 영어로 대화를 많이 한다. 부모 입장에서 그것만큼 좋은 게 없단 말입니다. 굳이 무리하게 영어 유치원 다닐 필요도 없어지게 됐죠. 집에 일 대일 티처가 있는데 뭐하러 영어 유치원 가서 돈 백만 원 넘게 쓰겠습니까? 근데 이게 자녀 입장에서도 영어 교육이 굉장히 좋은 게 영어가 언제 느냐? 필요성을 느낄 때 느-, 이제 늘거든요. 그래서 매일 한두 시간씩 영어학원 간다고 안 느는 이유가 본인이 필요성을 못 느껴서 그래요. 하지만 집에 영어를 쓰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한테 간식과 밥 얻어 먹으려면은 영어 해야겠죠. 의무적으로 영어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케줄을 잘 조정해서 아침에는 가사일하고 오후에는 영어 교육하면 솔직히 부모 입장에서 <laughs> 그것만큼 좋은 게 없겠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보편화가 된다면 현재 가장 호황인 영어 유치원과 영어학원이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영어 학원 백날 보내봤자 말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 아이들 많은데 이런 식으로 가사 도우미나 샬레샬레 몇 번 하게 되면 영어가 술술술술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웃풋이 달라요. 고용부는 다른 직종도 외국인 채용을 늘리겠다는 전략입니다. 특히 지금 사람이 많이 부족하다고 이야기가 나오는 음식업의 주방 보조, 손님이 있지만 일손 없어 폐업, 월 삼백만 원에도 못 구해 외식업계 구인난 가중. 왜냐면 이제 외식업계가 근로시간도 길고 좀 업무가 중노동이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중국 동포한테 많이 의존했었는데 지금 그 수, 그 공급마저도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인력난이 심상치가 않다고 합니다. 또 요즘 인력난 심하다고 하는 곳이 바로 조선업종이죠. 조선업종 특히 용접하는 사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합니다. 여기 좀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요. 임금이 너무 박하긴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물류센터, 여기서 고질적인 물류난이 심각한 곳인데 외국인 채용을 늘려주겠다고 발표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많이 바뀌게 될 겁니다. 한국 인구 사천만 명까지 줄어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할 사람은 필요하기 때문에 외국인 고용 확대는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고 또 변화하는 환경입니다. 여러분께 미리 쇼킹 경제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인생을 만들고 싶다면 공부를 하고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지식의 모든 것 부자들의 부동산 노트에 있습니다. 부동산은 지식 하나로 몇 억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천이십삼 년 내 집 마련의 필수 서적 역전세대란 이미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셨습니다. 이 두 권의 서적으로 다른 인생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